자, 7쪽에 여러가지 순열 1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한 변의 길이가 5cm인 정삼각형 모양의 색종이 4장이 있다. 근데 여기에 요거의 반대쪽은 흰면인데 흰면이 한 개만 보이도록, 그리고 위에 갖다 붙이기로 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는 흰면이 보일 한 개를 뽑아야겠네. 4개 중에서 뽑을 거야. 하나를. 이게 흰면이 보이는 한 개. 그리고 가운데 있는 삼각형에 기역이라고 할까요? 여기에 색을 칠하겠죠? 다시 흰색이라고 하면, 얘를 흰색이라고 하면 흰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4개 중에 하나를 칠하겠지? 그래서 다시 4 중에 하나를 뽑아서 칠합니다. 사실 요거는 기역의 색 칠하기. 그리고 남은 여기 3개는 원수련이래. 돌리면 돌아가잖아, 그치? 그러면 3개를 칠하면 몇 factorial? 2 factorial이겠죠. 가장자리에 칠하는 거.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2번입니다. X라는 애 이런 아래와 같은 뭔가를 만족시키는데 그때 함수의 개수는? 이라고 물어봤네요. 봅시다. X에서 X로 가고 있으니까 우리 이런 거 있으면 꼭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5, 6, 7, 8, 9에서 5, 6, 7, 8, 9로 가네요. 근데 A가 3의 배수면 그럼 뭐 있니? 3의 배수면 3이랑 6이랑 3이 없네. <laughs> 6이랑 9가 있네. 그러면 그 A를 집어넣어서 나오는 함수값도 여전히 3의 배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6을 대입해서 나오는 결과값도 3의 배수. 얘가 6이나 9로 밖에 갈 수가 없겠다. 9도 마찬가지로 6으로 같이 가든지 아니면 9로 가든지. 그러니까 둘 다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 가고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A가 3의 배수가 아니면 그 A를 넣었을 때 나오는 Y값은 6을 넣었을 때 나오는 Y값보다 작대. 9는 어디로 가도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거야, 지금. 우리 6이랑 9는 6이랑 9로 가야 돼. 근데 이 6이라는 애를 집어넣어 나오는 Y값이 기준이 돼서 내가 3의 배수가 아닌 뭔가를 넣었을 때는 이 6을 넣어서 나오는 Y값보다 더 작은 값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 6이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6이 6으로 간다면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돼? F6이 6이라면 이게 6을 집어넣어서 나오는 Y값이 6이에요 라면 그럼 이제 이렇게 가고 있겠네.
이 상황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내가 6의 배수가, 3의 배수가 아니면, 여기죠. 3의 배수가 아니면, 즉 5나 7 같은 거, 이때 5를 넣어서 나오는 값도 6을 넣어서 나오는 값보다는 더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6을 넣어서 6이 나왔는데 그보다 더 작으려면 얘 5가 지금 갈 수 있는 건 뭐밖에 없겠어? 얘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다 6의 배수가 아닌 애들은 다 5로 가는 거야. F5는 F7은 F8은 지금으로서는 갈 수 있는 데가 5로밖에 없겠지. 그런데 9는 어때? 3의 배수기 때문에 9는 3의 배수니까 F9는 9를 넣어서 나온 Y값은 3의 배수로 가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9는 아무데나 가도 된다는 거지. F9는 6으로 가든지 또는 9로 가니까 몇 가지? 두 가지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얘네는 얘가 만약 6으로 가면 얘는 선택할 거 없고 얘만 두 가지 선택이 나오니까 두 가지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두 번째, 그럼 F6이 이번에는 9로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얘가 9로 가니까 이제 나머지 애들은 몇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냐 하면 5도 아무데나 가도 돼. 5, 6, 7, 8 네 가지. 이 중에서 하나만 골라서 가고 7도 아무데나 가도 돼. 는 거지. 8도 같은 데로 가도 돼. 그러니까 5도 4가지, 7도 4가지, 8도 4가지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4가지, 4가지, 4가지야. 얘가 F5 계산, 얘가 F7, 얘가 F8. 그러고 9는 그럼 몇 가지로 가겠니? 9는 3의 배수니까 6 또는 9로 두 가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가지. 얘가 F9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뭐 얼마 나오겠죠, 그치? 자, 이거 1번 또는 2번이기 때문에 걔네 둘은 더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나온 이 값과 아래 나온 이 값을 더해 주시면 답이에요. 자, 3번으로 갈게요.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을 A 지점을 따라서 출발해서 C 지점까지 어쩌고저쩌고 이동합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내가 정리해서 써놓긴 했는데 얘는 뭐 나중에 궁금하신 분은 다시 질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우리 C 지점에서 처음으로 만나요 라는 얘기는 이 앞전에 이거 지나가 여기서 이렇게 만나면 안 된다는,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처음 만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처음 만나는 것도 되니 안 되니? 이것도 안, 여기로 왔어 이렇게 가. 근데 얘도 여기로 왔어 이렇게 가. 그럼 여기 2번에서 처음 만나는 거 안 되는 거지. C 지점에서 처음으로 만나야 되니까 이 1번, 2번, 3번, 4번을 지나는 여기에서 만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이 1, 2, 3, 4를 지나는 모든 길을 다 통털면 바로 B에서부터 4까지 오는 이 경우가 이렇게 오면 여기 1에서 만나게 되는 거고, 이렇게 오면 2에서 만나는 거고, 이렇게 오면 3에서 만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오면 4에서 만나는 거고, 이렇게 와도 3에서 만나는 거고. 그러니까 B부터 4까지 가는 모든 경우가 바로 1, 2, 3, 4에서 처음 만나게 되는 경우가 될 거야. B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고 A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갔어. 그러면 얘가 여기서 뭐 이렇게 왔다고 해도 여기서 만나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B가 4까지 가는 모든 경우가 반대 경우다. 그러니까 B가 4까지 가고 A도 4까지 가서 그래서 C로 가는 이 경우가 반대의 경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얘는 그걸 그냥 풀어가지고 식으로 한번 세어본 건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 전체 경우는 A에서 C로 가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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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그리고 A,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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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D니까 3팩, 4팩분의 7팩. A에서 C로 가고 그리고 B도 C로 가야 되는 거니까 3팩, 4팩분의 7팩에 그리고니까 곱해요. 3팩, 4팩분의 7팩이겠죠. 근데 반대 경우는 뭐냐 하면 B에서 C로, B에서 4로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3팩, 3팩분의 6팩. 근데 A도 4로 가서 얘도 1로 가서 C로 가고 얘도 1로 가서 C로 가는 게 반대 경우인 거니까 3팩 A가 4로 갔다가 C로 가는, 그리고 B도 그리고다 또 4로 갔다가 C로 가는 3팩, 3팩분의 6팩, 또 3팩, 3팩분의 6팩을 곱한 것을 빼줘야지 우리가 반대 경우를, 원하지 않는 경우를 빼줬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4번입니다. X가 1, 2, 3, 4, 5, 6에서 y는 1, 2, 3으로 함수 중에서 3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1, 2, 3이네. Xbar, 이게 뭔 말이지? Xbar, Xbar, fx가 n이 되는 x가 있는데 그거의 원소의 개수가 an이라고 하면 an은 3, 이게 뭔 말이지? 자, 이렇게 새로운 약속이 나오는 경우가 수학에서는 굉장히 많고, 이런 새로운 약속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 약속을 한번 다시 써보세요. 손가락이 그렇게 부러질 만큼 아픈 거 아니면. <laughs> 자, 그래서 자, an이 뭐냐? 이 an이 뭔지를 알아야지 우리가 문제를 풀 거 아니야. 그럼 an이 fx가 n이 되는 그거인 원소의 개수? 원소가 뭔데? 지금의 원소는 x가 내 원소야. 항상 이 앞에 붙은 게 내 원소잖아. 이걸 만족하는 x가 내 원소인 거야. 즉 fx가 n인 x의 원소 x의 개수, 이거를 우리가 an이라고 하는데 그 an이 4-n이 된다라는 얘기야.
이건 또 무슨 말이지? 근데 n은 1, 2, 3이라고 했잖아. 그럼 n에다 한번 1을 넣어보자고. 자, n에다가 1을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 x에다 넣는 거 아니고 n에다가만 넣으시면 fx가 1이 되는 x가 몇 개니? Fx가 뭐예요? y값이 1이 되는 x가 몇 개야? 그걸 a1이라고 할 거야. 근데 그거는 4 빼기 1인 거야. N에다가 1 넣었다. n에다 1 넣고 n에다 1 넣은 거니까. 그래서 3이라는 거야. 다시 y 값이 1이 되는 x의 개수를 a1이라고 하는데 그 a1은 4 빼기 1인 거죠. 그래서 3인 거야. Y 값이 1이 되는 x가 3개라고. Y 값이 1이 되는 x의 개수가 3이라고. 이해되니? 그러니까 1로 가는 x가 3개 있어야 된다고. 그런 얘기인 거죠. 다시 n에다 2를 넣을게요. Fx가 2가 되는 x의 개수가 a2인데 그건 4 빼기 2라서 2개라고. Y 값이 2가 되는 x의 원소의 개수가 2개라고. 그러니까 2로 가는 건 2개라고. 3을 넣으시면 똑같은 얘기가 나오겠죠. 미면 F3은 4 빼기 3이니까 1인데 3으로 가는 원소는 1개라는 얘기지. 이걸 이해를 할 수 일단 있어야 되고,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중에서 3개는 1로 가고 2개는 2로 가고 하나는 3으로 간다는 얘기잖아. 그치? 자, 분할하자는 얘기예요. 6개를 3개, 2개, 하나로 분할할 거예요. 그래서 6C3 6개 중에 3개 뽑고 3C 남은 3개 중에 2개 뽑고 남은 하나 중에 하나를 뽑습니다. 자, 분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3개가 뽑혔니? 그럼 걔는 무조건 1로 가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2개가 뽑혔니? 그럼 걔는 무조건 2로 가야 돼. 그리고 남은 하나는 무조건 3으로 가야 돼. 자, 내가 순서를 정할 수 없다면 그냥 거기서 멈추면 되는 거죠. 내가 나열을 하지 않는 상황이니까, 그치? 분배를 하지 않는다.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그냥 답이 되겠어요.